네, 안녕하십니까. 갱스탁입니다. 자, 오늘 자동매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기존과 똑같이 자, 1번 요거 시장가로 50만원이죠. 50만원 매수 예약 후 매도 옵션 해서 2, 3.5, 70, 아니요, 요거 아니죠. 자, 40%, 2% 팔고 20%씩 4, 70 요렇게 파는 거. 자, 매수 등록 하나 하고, 자, 그리고 어저께 조건 검색식 방송 하나 해드렸죠. 1분봉 급등하는 거. 요것도 2번으로 지금 해놨습니다. 2번 요거 동일하게 매수 등록 하나 하겠고요. 자, 11번 요거는 떨어지는 건데 요거 분할 매수 어저께 했던 것처럼 똑같이 시장가 1% 및 4% 및 이렇게 해서 요거는 100만원입니다. 자, 100만원 해서 복합 옵션으로는 2, 3.5, 5, 7 이렇게 해서 요거 3개 조건식 등록했습니다. 자, 조건식 3개 등록해놨고, 자, 조건식을 지금 3개씩 등록하다 보니까 좀 번거롭네요. 그래서 번거롭기 때문에 지금 1.04 버전은 이번 주 중에 지금 배포할 예정이기 때문에 요게선 좀 어렵겠고, 그 다음 버전 정도에서 자, 조건 검색 시 세팅해 놓은 거 저장해 놓는 기능, 저장하고 불러오기 기능을 앞으로 추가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조건식 3개 등록해 놨고 장 시작됐죠. 장 시작됐기 때문에 종목 걸리는 거 한번 기다려 볼게요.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아스타 매수됐어요. 1번이네요. 아스타 신규 매수되었고요. 자, 보유 종목 매수 금지 오늘 해제해서 동일 종목 1번, 2번 중복돼서 걸릴 수 있는데 둘 다 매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스타 올라가 주면서 하나 팔렸고요. 40% 팔렸습니다. 자, 아스타 4% 구간까지 매도. 자, 보유 종목 매수 금지 요거 다시 체크해 놓을게요. 1번, 2번 다 걸릴 것 같은데, 자, 보유 종목은 안 하는 걸로 다시 바꿨습니다. 자, 아스타 이제 잠시 후 VI 풀릴 텐데, VI 풀리고 나서 한번 대응해 볼게요. 네, VI 풀렸습니다. 7%, 10%에 요렇게 지금 나눠서 주문 나가 있어요. 네, 7% 구간 매도되었고요. 나머지 10% 9,370원에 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하츠 매수됐습니다. 하츠도 똑같이 1번이네요. 자, 하츠가 지금 다시 음봉 좀 뽑으면서 내려오기 때문에 제일 위에 있는 것만 한번 정정 주문 내서 한번 매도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하츠 조금 손실권에서 20% 물량 덜어냈고요. 자, 유유제약 하나 또 매수됐어요. 유유제약 똑같이 1번이네요. 오늘 1번만 3개째 걸리고 있습니다. 자, 하츠 물량 조금만 더 덜어낼게요. 하츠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아스타 청산하겠습니다. 아스타는 수익 실현. 자, 유유제약은 지금 VI 들어갔고요. 하츠 물량 좀 더 덜어낼게요. 하츠가 아쉽네요. 뭐 매수해서 못 가니까 거의 고점에 잡혔습니다. 하츠는. 자, 유유제약 VI 풀렸고요. VI 풀리면서 좀 밀려서 출발합니다. 오늘 하츠, 아스타죠. 아스타 산뜻하게 출발했는데 하츠와 유유제약이 좀 빠지는 모습이네요. 자, 유유제약 좀 빨간불 켜줘요. 유유제약을 물량을 조금만 한번 정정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매물대가 만만치 않네요. 가격 대비해서. 자, 하츠 좀 거의 다 팔았습니다. 하츠 거의 다 팔았고 15주 20%만 지금 남겨놓은 상황. 자, 아스타가 수익을 좀 받긴 했는데 다른 종목 유유제약하고 하츠가 뭐 분위기가 좋지 못하고요. 하츠에서 손실이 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자, 유유제약 정정 주문 냈던 거 조금 팔렸고요. 자, 유유제약 결국 2% 구간까지 매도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40% 매수한 물량의 40%를 2% 구간에 팔고 있기 때문에 2% 구간까지만 도달해주면 물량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됩니다. 나머지 60%만 남겨놓고 좀 수익을 좀 더 극대화를 노려보는 것이니까 일단 2%까지만 도달하면 뭐 어느 정도 좀 수익이 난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떨어져서 이제 마이너스권에 좀 매도하더라도 뭐 크게 손실은 안 납니다. 자, 근데 그 반면에 하츠 같은 경우는 이제 매수하자마자 빠졌기 때문에 물량 100%가 다 손실권에서 지금 매도하게 돼 있기 때문에 자, 요런 경우에는 좀 손실이 크게 나겠죠. 일단 2%까지 도달을 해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유유제약은 4%까지 팔렸어요. 아까 전에 좀 물량 10% 있던 거 끌어내렸기 때문에 유유제약은 마지막 물량이 7% 여기 나가 있는 게 마지막 물량이고요. 요거 매도 되는지 한번 좀 지켜보겠습니다.
가격은 14,800원이네요. 자, 지금 넘버 2 2번 조건식 새로 등록한 거에는 지금 종목이 안 걸리고 있죠? 자, 지금 아직 종목이 안 걸리고 있는데, 자, 유유제약 일단 전량 매도 됐습니다. 자, 요거 만약에 오늘 종목이 안 걸린다면 조건식 잘못 만들었을 수 있죠. 제가 잘못 만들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일단 걸리는지 좀 지켜보겠고요. 만약에 요거 뭐 안 걸린다면, 자, 장 마감 후에 분석 프로그램이죠. 분석 프로그램 돌려가지고 뭐 얘가 뭘 놓쳤는지 요런 것 좀 분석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동일 종목 주문 금지는 체크가 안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매도한 아스타나 유유제약 같은 경우 1번 조건식이 아닌 2번이나 뭐 11번 조건식에 걸릴 경우는 다시 한번 매매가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동일 종목 주문 금지 여기 체크했다면 이제 여기 동일한 종목이 다른 조건식이라도 걸리면 요거는 이제 매매 안 하게 됩니다. 자, 동일 종목 주문 금지는 지금 체크 안 해놨어. 아, 그리고 자, 수익률 마이너스 10% 요거 손절하기 위함은 아니고, 자, 종목들 프로그램 멈춤 현상 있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자동 손절 다시 한번 좀 세팅해 놓고 갈게요. 이거 마이너스 10%면 거의 뭐 여기까지는 오기 전에 다 끝나겠죠? 자, 하츠가 더 이상 못 가는데, 자, 하츠 청산해 버리겠습니다. 자, 스맥 한 종목 매수됐습니다. 스맥. 아, 요거 2번이네요. 2번. 자, 오늘 새롭게 등록한 2번 조건식의 스맥은 걸렸어요. 자, 지금 차트 보면 어제 요거 방송에서 설명드린 거죠. 1%, 2% 올라오는 거 300에서 500% 거래량. 자, 스맥 걸렸고요. 좀 올라가는 듯 하더니 뭐 바로는 못 가지고 있는데, 자, 오늘 새로운 조건식에 하나 걸렸습니다. 잘 가졌으면 좋겠네요. 어차피 요거의 승률이 한 58% 정도 시간대별로 검증했을 때 이 정도 나왔던 건데 2%까지. 아, 갑니다. 스맥 갔줬네요. 조금 빠지는 듯 하더니 스맥 가면서 2% 도달했어요. 일단 자, 2% 도달했기 때문에 아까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부담은 많이 줄었습니다. 지금 부담은 좀 일단락 됐고, 자, 지금 윗꼬리 달고 다시 좀 세게 내려오네요. 자, 스맥 4%까지 빠르게 도달했습니다. 스맥이 지금 전고점, 일봉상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고 있어요. 돌파해서 이제 안착을 노리고 있는 거죠. 돌파는 이미 했고, 자, 지금 7%, 10%에 나가 있는 주문 보시면 이제 5,010원, 5,150원이죠. 그래서 5,000원대 돌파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5,000원 정도는 지금 뭐 5,000원까지 많이 남기도 했어요. 거의 한 4% 정도 더 올라야 되기도 하는데, 자, 5,000원, 만원 요런 거는 이제 가격대 심리적 저항이 작용을 하죠. 심리적 저항이 작용하기 때문에 좀 다시 빠지는데 저기 위에 있는 거 10% 있는 것만 좀 정정을 좀 내보겠습니다. 4,800원 정도에 4,790원 네, 정정해서 한번 팔아보겠고요. 10%에 있는 물량 4,790원 정정해서 매도했고, 마지막 7% 5,010원에 있습니다. 사실 5,010원이란 가격에 팔기가 좀 아까운 것은 5,000원을 돌파하면 좀 더 갈 수 있겠죠. 5,000원 걸리고 나서 좀 더 갈 수 있는 사실 자리긴 한데, 그래도 5,010원 남은 거 하나 일단 가지고 기다려 볼게요. 자, 그래도 요거 어저께 방송 통해서 설명드렸던 조건식이에요. 2번 그거 그대로 지금 재현했습니다. 자, 그대로 매매하고 있고, 한 종목 지금 스맥 하나 걸렸는데, 자, 수익 잘 나오고 있어서 기분 좋습니다. 만약에 방송 보시고 그대로 조건식 만드신 분 계시다면 오늘 스맥 하나 걸린 것이 정상입니다. 요거 방송에서 말씀드린 조건식이죠. 자, 스맥 청산할게요. 자, 스맥 청산하고 오늘 4개 종목 매매했습니다. 요거 11번 정도 하나 더 걸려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맥스로텍 걸렸습니다. 자, 요것도 2번 조건식이네요. 맥스로텍 신규 또 한 종목 매수됐는데, 오늘 종목 잘 잡히네요. 어제 종목 그렇게 안 잡히더니. 요거 정정주문 하나만 내서 본정권에서 하나만 팔아볼게요. 1900 지금 다시 조금 밀렸는데 1955원에 지금 하나 내놨고, 자, 맥스로텍 바로 밀리고 있는데요. 요거 정정주문 다시 해서 1915원에 하나만 팔아, 좀 물량을 지금 덜어내고 싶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일봉상 상당히 제가 안 좋아하는 모습이에요. 요게 21선이 요렇게 있는데 양봉 이렇게 뽑았다가 지금 매수됐고 다시 내려오면서 요게 꼬리로 변해서 내려오는 약간 요렇게 21선에 걸리는 자리에 있는 종목이라서 요런 거 제가 좀 꽤 싫어하는 종목입니다. 자, 대부분 좀 올라가다가 돌파 못하고 떨어져서 다시 떨어진 종목이 많아서 일단은 1915원입니다. 다시 1915원에 정정 주문 냈어요. 그래서 좀 일부 손절했고요.
아까 1960원, 65원까지 가길래 정정 주문 내서 1965원까지 갔었죠. 그래서 빠르게 본전권에서 매도하려고 그랬는데 매도 못했고, 다시 좀 밀리면서 손실권에서 20% 물량 지금 덜어냈습니다. 자, 일단 80% 보유하겠고, 자, 한번 다시 올라가 주는지, 요것도 2번입니다. 2번. 2번 조건식이 오늘 2개 걸렸고, 자, 그래서 요런 검증도 나중에 일봉하고 분봉, 짬뽕해서 좀 같이 검증하는 그런 작업, 일봉 분봉이죠. 요런 것도 좀 추후에 이제 분석해 봐야 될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맥스로텍 좀만 정정 더 해볼게요. 스맥은 5,000원 돌파했네요. 이제 5,000원 돌파 시도 계속하면서 5,000원까지 터치했고, 자, 맥스로텍 전량 청산하겠습니다. 손실이 좀 많이 났네요. 맥스로텍은 본전권의 물량을 빠르게 덜어내려고 했는데, 자, 손으로 하다 보니까 역시 좀 느리죠. 손매매가는 느립니다. 눈으로 딱 봤을 때 손으로 하는 것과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해주는 것은 아무래도 속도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날 수밖에 없고요. 자, 맥스로텍 결국 손절 다 했습니다. 맥스로텍하고 오늘 어떤 거였지? 하츠 요거, 자, 손절했고, 아스타, 유유제약, 스맥은 수익 잘 봤어요. 자, 지금 10시 한 7분 넘어가고 있는데요. 오늘 1시간 정도 좀 넘게 1시간 정도 매매했죠. 사실 매매한 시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맥스로텍 9시 45분쯤에 다 전량 처분했기 때문에 한 45분 정도 매매하고 지금 10시 좀 한 10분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자, 벌써 오늘 그래도 5종목 매매해서 결과 나쁘지 않아요. 자, 조금 오늘 좀 테스트하고 싶었던 게 또 분할 매수 같은 것도 좀 더 보고 싶긴 했는데 종목이 잘 걸리지 않습니다. 원체 이 11번 같은 경우는 하루에 한 2개 내 정도밖에 안 나오고, 자, 요것도 마찬가지였죠. 어저께 제가 시간대별 보여드리면서 2번 요 조건식 같은 경우도 9시에서 11시 사이에 한 2개 정도 나올 것이라고 했는데 지금 10시 좀 넘긴 했지만 한 2개 잡혔고요. 자, 요거는 원래 좀 하루에 한 5개 이상 나와야 되는 건데 오늘 한 3개 정도 지금까지 나왔고, 자, 그래서 10시 좀 넘어가면서 아무래도 변동성 커지는 종목들이 줄어들기 때문에, 변동성 큰 종목들이 좀 줄어들죠. 줄어들기 때문에 이제 좀 한참 기다려야 또 종목이 잡힐 것으로 생각되고, 오늘 5종목 정도 매매했기 때문에, 자, 오늘 매매 여기까지만 하고, 자, 방송 여기까지만 진행하고, 저 매매는 조금 더 개인적으로 진행을 해볼 수 있는데, 자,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 자, 빠르게 지금 버전 이제 1.04 버전입니다. 준비하고 있는 거 1.04 버전. 자, 뭐 보유 종목수 제한, 그 다음에 자, 분할 매수 같은 것도 추가됐죠. 요런 거 동일 종목 매수 금지 요런 것들 몇 가지 추가됐는데 1.04 버전 자 준비해서 자, 이번 주 중에 배포 예정이니까 그거 빠르게 가서 좀 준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6월 14일, 오늘 화요일인가요? 수요일인가? 네, 오늘 수요일이네요. 오늘 6월 14일 수요일이었고, 자, 5종목 매매했습니다. 유유제약, 하츠, 스맥, 맥스로텍, 아스타 이렇게 5개 했고, 자, 오늘 같은 경우 가주는 종목은 확실히 가졌죠. 유유제약, 스맥, 아스타는 매수하자마자 좀 금방 가졌고, 유유제약은 조금 늦었지만, 자, 못 가는 종목 하츠, 맥스로텍 같은 경우는 매수하자마자 자, 바로 떨어지는 요런 종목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깔끔합니다. 뭐 3승 2패, 무승부 같은 종목 없죠. 3승 2패 딱 해서 승리한 거는 거의 뭐 3%대, 뭐 패배한 거는 또 거의 마이너스 3% 가까이 이렇게 하면서 3승 2패 기록했고, 20,800원이죠. 21,000원. 이제 반올림해서 21,000원으로 봤을 때는 자, 오늘 4.2% 수익, 누적 수익률 4.2% 기록했네요. 그래서 자, 오늘 뭐 5종목 정도 매매해서 자, 결과 나쁘지 않았습니다. 4.2% 1시간 정도 만에 4% 좀 넘게 수익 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요새 뭐 치킨 한 마리에 2만원 넘어간다고 하는데 뭐 치킨 제일 비싼 거 한 마리 정도 먹을 수 있는 가격 벌었네요. 프로그램 테스트 자, 좀 뭐 별 문제 없이 계속 잘 되고 있는 것 같고, 자, 이제 저도 방송 마치고 나서 아마 매매는 좀 더 켜놓을 수 있습니다. 갱프로 좀 더 켜놓을 수 있는데, 자, 1.04 준비하고 또 배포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